요 차가 주유소로 들어올 겁니다. 그러다가 여기 자전거 도로가 있네요. 여기 지나가는 뭔가랑 부딪힙니다. 뭘까요? 같이 보시겠습니다. 제가 좀 옆으로 비킬까요? 네, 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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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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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뭐예요? 예, 이렇게 생긴 거. 외발, 외발, 외발 전동휠. 와, 외발 전동휠. 이번 사고, 아, 요 차가 멈출 줄 알았는데 멈추니까 쑥 들어오네요. 우회전할 때 좀 한번 보고 들어왔어야 되는데. 우회전할 때 한번 멈췄다, 멈춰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너무 놀래서 넘어지고 나서 아 손가락 아픈 것도 모르고 그냥 그 전동휠 그 쫓아가느라고 뛰어가고 있었습니다. 상대차는 블랙박스 고장이라서 녹화가 안 돼 있대요. 주유소 씨씨티비를 확인했습니다. 인도에 자전거 다닐 수 있는 곳이고요. 네, 자전거 도로가 있으니까 그쪽으로 갈 수 있다고 그럽니다. 투표해 보겠습니다. 외발 전동휠, 자전거 도로 갈 수 있다, 갈 수 없다. 투표. 갈 수 있다가 오십사 퍼센트, 갈 수 없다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자전거 도로는 자전거가 다닐 수 있는 곳이고 또 퍼스널 모빌리티, 개인형 이동장치, 전동 킥보드 다닐 수 있죠. 그래서 전동 킥보드 다닐 수 있으니까 전동휠도 어? 전동휠도 전동 킥보드랑 같은 거 아닌가? 자전거 등, 전동 킥보드랑 같은 거니까 당연히 다닐 수 있겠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경찰들도 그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 갈 수 있다가 오십사 퍼센트, 갈 수 없다 사십육 퍼센트. 사십육 퍼센트는 아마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 번 하신 것 같아요. 개인형 이동장치로 분류된답니다. 라고 하셨어요. 개인 피엠, 퍼스널 모빌리티는 갈 수 있어요. 그런데 도로교통법에 보면 개인형 이동장치란 무엇을 말하나요? 원동기 장치 자전거 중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 미만일 때만 모터가 돌아가야 돼요. 그리고 중량이 삼십 킬로그램 미만이면서 다 되는 게 아니라 따로 정해져, 정해놨어요. 행정안전부령으로. 여기를 봐야 돼요. 여기, 여기 들어있어야 돼요. 도로교통법 시행규칙에 들어있어야 돼요. 자전거 등이란 자전거와 개인형 이동장치를 말한다. 자동차 등은 자동차와 오토바이를 말한다. 자전거 등은 자전거 도로 갈 수 있습니다. 자전거 갈 수 있죠. 자전거, 전기자전거. 그리고 개인형 이동장치. 그럼 개인형 이동장치가 뭐냐? 써 있어요. 도로교통 시행규칙에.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것은 다음에 해당되는 것이다. 그러면서 안전확인 신고가 된 것이어야 된다. 안전확인 신고는 그 업체에서 하는 거죠. 세 가지가 나옵니다. 전동 킥보드, 전동 이륜 평행차, 바퀴 두 개 달려서 옆으로 달린 거요. 그 이름 뭐라 그래? 이렇게 손잡이 잡고서 둘이 달린 거 있잖아.
바퀴가 두 개 달려야 돼요. 두 개. 이륜, 이륜, 바퀴 두 개. 이륜 평행차. 전동 킥보드는 바퀴가 앞에 있고 이렇게 돼 있죠. 손잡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달려서 요게, 요게 사람이 올라가는 거, 발, 발. 이렇게 이륜 평행. 전동 이륜 평행차. 그 다음에 또 전동기의 동력만 움직이는 자전거. 즉 피에이에스 말고요. 자전거인데 그냥 모터로만 가는 자전거인데 이십오 킬로미터 미만이어야 되고 삼십 킬로그램 미만일 때. 근데 여기에 외발은 없어요. 그래서 저 외발, 외발 전동휠은 법에 정해진 개인용 이동장치가 아닙니다. 근데 경찰관들도, 경찰관들은 퍼스널 모빌리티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엄격하게 들어가 보면 없어요. 여기 안 들어있습니다. 사고 날 당시 전동휠 속도는 얼마였나요? 네, 이십에서 한 이십오, 잘해봤자 그 정도였답니다. 누가 더 잘못했을까요? 전동휠이 더 잘못했다, 우회전 자동차 잘못했다, 오십 대 오십이다. 투표 시작. 전동휠이 더 잘못했다가 십이 퍼센트, 우회전 자동차가 잘못했다가 칠십사 퍼센트, 오 대 오다가 십사 퍼센트입니다. 이건 자동차가 들어올 때 좀 보고 들어와야 되겠죠? 왜냐면 여기 전동휠이 이게 아니고 전동 킥보드랑 사고 났어도 똑같은 상황이죠. 아, 그런데 속도가 좀 여기서요. 언제쯤인가요? 들어올 때, 이때. 아, 속도. 음, 이곳은 인도, 여기는 인도를, 인, 여기 도로가 아니에요. 여기, 여기 차도가 아니에요. 여기는요. 인도를 주유소 들어오기, 들어오는 차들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인도를 좀 낮춰놨을 뿐이죠. 여기 들어오다가 지나가는 사람하고 사고 나면은, 보행자랑 사고 나면 저 인도 침범 사고입니다. 이런 경우는 차가 들어올 때 혹시 뛰어오는 애들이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차가, 이 차가 더 잘못한 것 같아요. 다만 전동 킥보드든 자전거든 이렇게 끊어진 곳, 차가 드나들 수 있는 곳, 이런 데서 속도를 좀 줄여면서 와, 줄여서 왔었어야 되죠. 속도를 미리 줄였더라면, 이 속도를 줄이면서 왔으면은 사고 안 났을 것 같아요. 반반에서 누가 잘못했느냐? 저도 이 자동차가 더 잘못했다는 의견입니다. 근데 지금 이분, 이분께서는 또 저한테 글을 이렇게 올리셨어요. 본사에서 전동휠이 퍼스널 모빌리티라고 말씀하시네요. 자전거에 해당된답니다. 근데 도로교통법 시행규칙에는 안 들어있어요.
일반적으로 전동, 전동 킥보드나 뭐 세그웨이, 뭐 나인봇 뭐 이런 거요. 이런 거 다 똑같은 걸로 생각하죠. 하지만, 하지만 제가 아까 보여드린 대로 도로교통법 시행규칙에는 외발은 안 들어있습니다. 전동 킥보드는 뭔지 다 아시죠? 전동 킥보드 다 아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전기자전거 다 아시는 거죠. 그리고 전동 이륜 평행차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퀴 두 개 달린 거. 외발은 안 들어있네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러나 자전거 등에 해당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래도 전동 킥보드나 마차, 사고나는 자체가 전동 킥보드랑 똑같기 때문에 이 차의 잘못이 더 크다는 의견입니다.